하나, 둘, 셋.
안녕.
<laughs> 국화하게 했잖아요. 국화.
국화
안녕하세요. 경력개발지원단 모니터요원 국잡 구기의 정민기.
백승주입니다.
오늘은 국민대 학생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이용 가능한 새로운 프로그램을 소개시켜드리려 하는데요. 요즘 기업에 입사하려면 토스나 오픽 등 영어 말하기 시험이 필수인데요. 이것들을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경력개발지원단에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프로그램이 바로 에이아이 영어 말하기 솔루션인데요. 같이 함께 살펴볼까요? 자, 일단 먼저 국민대학교 경력개발지원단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로그인을 하시고 밑에 내려가면 에이아이 영어 말하기 솔루션도 있고 에이아이 자기소개서 면접을 코칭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도 있어요. 오늘 저희가 설명해드릴 프로그램은 에이아이 영어 말하기 솔루션인데요. 이 페이지를 클릭하면 에이아이 이어이라는 새로운 페이지에 들어가게 돼요. 여기서 토스나 아니면 오픽을 평가를 받을 수도 있고 실전처럼 연습을 할 수도 있어요.
먼저 이 프로그램은 목적이 테스트가 아니라 학습을 위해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이 페이지에서 영어 말하기 시험을 시작하기 누릅니다. 그러면 새로운 창이 열리는데요. 새로 시작하기 누르고 먼저 이 화면을 전체 화면으로 설정해 주기 바랍니다. 그 다음 뭐 여러 가지 설정을 다 통과하고 마이크도 작동하는지 확인합니다. 아, 아. 정보 활용에 동의하고 이제 시작하게 됩니다. 제목은 아무렇게나 입력하시고요. 먼저 음성 인식을 시작합니다.
음성 인식 버튼을 누르고 오른쪽에 주어진 제시문을 읽어주시면 됩니다. Nice to meet you. I'm here for English job interview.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영어 말하기 평가를 시작할 준비가 다 된 것입니다. 자, 이제부터 영어 말하기 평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파트는 여섯 개로 구성되어 있고 각 파트마다 내가 부족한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강점인 부분 이런 거를 평가지에 나중에 평가해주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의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여성 면접관과 여- 남성 면접관의 소리를 고를 수 있는데요. 저는 남성 면접관으로 하겠습니다.
Directions. In this part of the test, you will read aloud the text on the screen. You will have forty-five seconds to prepare. Then you will have forty seconds to read the text aloud.
우리가 사십오 초 동안 먼저 읽어보고 난 뒤에 speaking을 시작하면 되는데요. We would like to inform.
자, 다음은 파트 투입니다. 이번엔 주어진 사진에 대해서 묘사를 하는 구간인데요.
Directions. In this part of the test, you will describe the picture on your screen in as much detail as you can. You will have forty-five seconds to prepare your response. Then you will have forty seconds to speak about the picture.
주어진 사진에 대해서 묘사를 하시면 됩니다. 최대한 자세하게 묘사하실수록 좋은 점수를 받겠죠? Uh, in this picture, there are three people and they have some conversations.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묘사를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파트 삼입니다. 이번 파트에서는 주어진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하는 구간인데요. 질문에 대해서 답할 시간이 십오 초 정도 주어집니다.
Directions. In this part of the test, you will answer three questions. You will have three seconds to prepare after you hear each question. You will have fifteen seconds to respond to questions four and five, and thirty seconds to respond to question six.
Imagine that university students are doing research about information retrieval. You have agreed to participate in a telephone interview about that. When you search for information, which one do you tend to rely on, the internet or books?
이런 식으로 저희가 파트 삼까지 예시를 보여드렸는데요. 이런 식으로 파트 식스까지 모두 학습을 완료하시면 결과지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평가 등급부터 전체 평균, 나의 평균, 그리고 발음이라든지 문법, 어휘, 주제 연관성 뭐 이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이제 여러분의 학습 차례입니다. 모두 에이아이 영어 말하기 솔루션을 통해 좋은 점수 얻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국잡의 백승주.
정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